결혼! 남자친구의 가족으로 결혼을 망설이는 나.
다 좋다고 생각했는데 결혼해보니 속았다 하는 경우도 있을까요?
음. 어, 너무 중요한 나이니까. 고냐 스탑이냐. 결혼 아니면 이별. 근데 다음 사연입니다. 어, 여자 매덕님. 고민 분야 내가 좋아하는 결혼! 남자친구의 가족으로 결혼을 망설이는 나. 도와주세요 하셨는데, 오? 가족 때문에 왜 망설이시는지 한번 전화 바로 연결해 볼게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미란다입니다.
아, 너무 신기해요. <laughs> 네.
신기하죠? 근데 결혼 고민하신다고.
네, 맞아요.
아, 제가 가볍게 봤는데 가족 문제 부분만 좀 빼고는 다 만족스러운 남자친구가 있으세요? 결혼해도 될까 고민 중이신 것 같은데, 자, 몇 가지 물어볼게요. 남자친구 나이는?
서른넷이요.
두 살 차이네요. 아주 좋고. 어, 연애 기간은?
일 년 정도 됐어요.
아, 일 년 정도.
네.
지금 문제가 그 남자친구 동생의 우울증이 좀 있고, 사실 저는 이게 뭐가 그렇게 큰 문제인가 싶거든요. 제가 한번 들어볼게요.
오래되기는 했는데 자살 시도도 하고 이랬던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뭐 아직까지 경제적 자립이나 이런 게 안 되어 있는 상황인 거죠.
네네네네. 음.
그러다 보니까 되게 부담이 있는 것 같아요.
남자친구가 먼저 털어놓은 거예요?
네, 먼저 얘기를 했었어요.
음.
한 사귄 지 한 몇 개월 됐을 때 먼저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아, 근데 남자친구가 마음이 되게 예쁜 친구네요. 집안 형편을 좀 여쭤봐도 될까요?
형편이 뭐 아주 나쁘다 좋다의 수준은 아닌 것 같고요. 아버지가 일은 계속하고 계세요.
아, 그러니까 두 분 잘 건사하실 정도는 되는 정도?
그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이제 아무래도 부모님 세대가 계속 일하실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음, 지금 남자친구가 집안의 경제적인 부분을 조금 책임지고 있고 이렇고 있나요?
책임을 지는 정도까지는 아닌데 아무래도 같이 살고 있다 보니까 좀 용돈 드리고 이 정도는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음. 매덕님은 어떠세요?
노후 준비는 어느 정도 해놓으셔가지고 자식들한테 손 안 벌리고 살겠다 약간 이런 분위기시긴 해요.
음. 음. 어, 제가 이제 딱 들어봤는데 지금 우리 매덕님이랑 비슷한 고민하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laughs>
다 좋은데 이 시댁의 이 부분, 진짜 결혼을 딱 목전에 앞두고 딱 삼십 대 초반, 너무 중요한 나이니까. 그래서 지금 남자친구와 연애를 계속 해야 될까 아니면은 이제 스탑을 해야 될까. 남자친구 동생의 우울증, 제가 지금 감정이입을 해봤어요. 저도 남동생이 있거든요. 우울증이라는 게 돈이 드는 병은 아니에요.
네.
음, 마음이 괴롭죠. 우리 가족 중에 하나가 우울증이라는데 거기에 계속 매달리고 신경 써야 되고 막 집안 분위기도 좋지 않을 것이고. 근데 이런 거를 내가 지금 너무 의지하고 사랑하니까 여자친구한테 털어놓은 거거든요.
음.
음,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이런 착한 친구를 버리지 마세요 이러면서 결혼하세요, 이건 아니에요.
네.
근데 매덕님네 가족분들도 아플 수 있고, 근데 이 질병 자체가 현실적으로 접근이 되려면 굉장히 큰 돈이 들어갈 경우에요.
그쵸.
아무 보험도 없는데 엄마가 암이시고 칠 년째 병상에 계시고 그리고 돈 버는 사람 하나도 없고 뭐 이러면 사실 그걸 감당하기 쉽지 않아요. 매덕님이 정말 돈을 여유롭게 벌고 이러지 않는 이상.
네.
네, 근데 지금 이 부분은 제가 봤을 때는 사랑으로는 커버되는 정도인 것 같거든요.
음,
근데 이게 계속 거슬리잖아요.
네.
아마 주변이랑 비교가 될 거예요. 그래서 매덕님이 이게 계속 거슬리면 매덕님은 결혼을 스탑하셔야 돼요. 왜냐면 남자친구 마음이 너무 따뜻해요.
네.
네, 그래서 굉장히 큰 상처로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일 년 정도 연애했기 때문에 사실 고냐 스탑이냐, 결혼 아니면 이별.
안 그래서 지금 인사 가고 뭐 이런 얘기를 하고는 있거든요.
음. 근데 저는 인사 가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가셔야 정말 진짜 상황이 어떤지를 눈으로 볼 수가 있거든요. 만약에 본인이 판단했는데 괜찮아, 이 정도면 내가 충분히 사랑으로 커버할 수 있으면 이거를 나중에라도 들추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남자친구가 막 애써서 먼저 아, 여자친구 놓치기 싫으니까 내가 이거 너한테 부담 진짜 안 되게 할게 막 이렇게 하겠죠. 이거 여자가 관여가 안 되진 않죠. 근데 이 집에 한 번 갈 거 세 번 가서 좀 더 챙겨주면 되는 거고, 이 정도가 그렇게 막 어려운 부분은 아니거든요. 음, 만나 뵈세요.
음,
그 얼굴을 직접 보면 그 표정, 눈빛 이런 거 보면 어떤 분들인지 느껴지잖아요. 부모님들을 뵙고 동생도 보고 이렇게 하면서 잘하고, 남자친구가 정말 더 백배 뜨거워질 수도 있어요. 어, 정말 내 여자 진짜 사랑한다, 아낀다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만약에 본인 실제로 봤는데 어, 내가 이 가족이 되게 나는 너무 싫고 겁이 나. 이거는 직접 확인을 해봐야 되거든요. 만나야 알 수 있어요. 근데 내가 그걸 갔는데 생각보다 어? 되게 따뜻하시고 아, 나 너무 좋다. 남자친구 되게 많이 챙겨주셔서 이렇게 이 사람이 이렇게 훌륭하게 성장했구나. 어, 이걸 느낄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오히려 더 고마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고. <laughs> 결혼할 때 여러 가지 조건을 보지만 어쨌건 일단은 사람이에요.
네.
이 사람이 껍데기밖에 없으면 그 사람의 조건이 무슨 의미예요? 요즘요, 매덕님, 약은 남자들도 많아요. 좋은 남자도 많지만 야가 빠진 남자 많은데 이거 충분히 숨길 수 있어요.
네. 맞아요.
어, 이거 말 안 하면 알 길이 있나?
맞아요.
그쵸?
네, 맞아요.
아, 맞나? 이거 말 안 해도 되는 부분인데 이거를 괜히 오픈했단 말이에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응.
다 좋다고 생각했는데 결혼해보니 속았다 하는 <laughs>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그러면 이것 때문에 이혼하진 않았을 거야.
그렇죠.
이혼할 거리는 아니니까. 근데 남자친구가 만약에 너한테 책임 안 지게 다 할게, 내가 아무 말도 안 돼 이렇게 얘기했으면 나중에 우리 매덕님이 잘 하더라도 알아서는 하세요.
네.
<laughs> 그리고 잘하면 예쁜이 되는 거야. 남자친구 부모님 한번 뵙고 어떤 분들인지, 저는 그렇게 따뜻한 남자친구 낳아준 분들이면 분명히 따뜻함이 있을 것 같거든요. 음, 그리고 아버님도 지금 현직에서 열심히 사시고, 우리 매덕님은 그래도 정말 안이 단단한 사람 만났으니까 부모님까지 한번 만나보고 만약에 헤어지더라도 굉장히 잘 헤어지시길 바랍니다.
음, 음,
그리고 전 매덕님이 되게 긍정적으로 판단하실 것 같아요. 느낌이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 너무 이런 고민보다 연애하는 거에 그 뜨거움을 놓지는 마세요. 왜 이런 현실적인 고민을 하다 보면 계속 딴 생각하게 되잖아요. 소중한 시간이고 지금 너무 예쁠 때거든요. 그래서 이때 즐거움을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좋은 결과 있길 바랬고요. 오늘 상담 도움 되셨길 바래요. 우리 매덕님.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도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처럼 다 좋은데 이게 좀 그래요. 이런 분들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은데 어떻게 백 퍼센트가 다 만족스럽겠습니까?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부분, 이게 좀 그래요. 그 부분이 어느 정도 깊이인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내가 그걸 과연 감당할 수 있는지 그것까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씁쓸하기도 하지만 조건을 따지잖아요. 근데 결혼에 있어서는 현실적인 부분 당연히 보긴 해야 돼요. 왜냐면 결혼은 현실이니까. 그렇지만 결혼도 결국은 연애에서 근간돼서 나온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제일 중요하다는 거. 그런 면에서 우리 여자 매덕님이 지금 만나고 계신 남자분은 굉장히 따뜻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꼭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